이게 뭐야?
금? 아, 쟤, 아.
아, 나 하려고 그랬는데. 아.
이게 뭐야?
하나도 안 보여. 뭐지?
하나도 안 보이는데, 근데?
와, 너무 먼데?
이거 한 시력 3.0 정도 돼야 보일 것 같은데?
나 0.1이라서 뭐지?
어?
저게 유물이에요?
누가 뭐 들고 있어.
아, 세이! 동구?
어.
강동구.
아,
아,
아, 이렇게?
아, 저렇게 보니까 모르겠네.
아, 머리카락.
어.
아, 네.
너무 어려운데?
아, 나였네요.
이게 뭐의 일부인지조차도 일단 보여야 될 텐데.
몰라가지고 1단계는 모르겠다.
정답. 금동불상. 아, 쟤, 아.
우와.
정답.
뭐야?
고구려 고분 벽화.
진짜?
아,
와.
역시 본인이 잘 많이 보고 다루던 소품은 이제 바로 맞추게 되네요.
네.
네. 자, 그럼 내 차례인가?
하늘 아니에요? 하늘?
그거.
윤 실장. 황영사? 황영사
자, 나 뭔지 아는데 이름 몰라.
석탑.
어?
아, 역시 큐레이터답네.
야.
이게,
모르겠죠. 어, 뭐야?
백전.
물속 아니에요?
저게 뭐더라? 백자인데.
응?
어.
아, 뭐였지, 저 이름이?
다리 청자?
네.
와, 겨우 하나.
와.
아, 진짜요?
와. 눈썰미가 역시.
아, 네. 저희 영화는 굉장히 다채로운 유물들과 다채로운 비주얼과 다채로운 배우들의 매력이 보여지는 영화입니다. 저희 영화 보러 많이 많이 와주세요.